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를 돕는 사람, 곧 그에게 알맞은 짝을 만들어주겠다. 주 하나님이 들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를 흙으로 빚어서 만드시고 그 사람에게로 이끌고 오셔서 그 사람이 그것들을 무엇이라고 하는지를 보셨다. 그 사람이 살아있는 동물 하나하나를 이르는 것이 그대로 동물들의 이름이 되었다. 그 사람이 모든 집짐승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붙여주었다. 그러나 그 남자를 돕는 사람 곧 그의 짝이 없었다. 그래서 주 하나님이 그 남자를 깊이 잠들게 하셨다. 그가 잠든 사이에 주 하나님이 그 남자의 갈빗대 하나를 뽑고 그 자리는 살로 메우셨다. 주 하나님이 남자에게서 뽑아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여자를 남자에게로 데리고 오셨다. 그때에 그 남자가 말하였다. 이제야 나타났구나, 이 사람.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고 부를 것이다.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것이다.
하나님이 동물을 사람에게 데리고 오시는 모습을 상상해보면 참으로 재미있습니다. 어린아이의 옹알이에서 엄마라는 말을 듣기 위해 애쓰는 부모처럼 하나님은 사람이 말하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십니다. 섬세하게 사람을 다루시는 하나님은 부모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미역, 톳, 파래, 김, 꼬시래기, 다시마 등 다양한 해조류가 살고 있습니다. 이들 해조류는 돌김, 파래김, 청꼬시래기, 홍꼬시래기 등으로 세분화되어 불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서양에서는 seaweed seaweed라는 이름으로 통칭된다고 합니다. 서양인들이 사는 바다에 다양한 해조류가 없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부를 필요가 없기에 세분화되어 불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만큼 서양인들은 우리보다 해조류의 다양한 세계를 경험하지 못할 것입니다. 다양한 이름을 붙여 부른다는 것은 세상을 더욱 크고 넓게 이해하는 방식이 되기도 합니다. 해조류라는 이름만 아는 사람과 김, 미역, 우뭇가사리의 이름을 아는 사람의 경험에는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사실 이름에 있다는 것을 금방 깨닫게 됩니다. 김과 파래라는 이름이 있기에 경험하는 해초를 이해하는 세상의 농도가 진해집니다. 이름이 붙기 전후로 세상은 달라집니다.
이름 모를 이의 소식과 이름을 아는 이의 소식에는 체감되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름을 붙여 부르는 행위를 통해 삼 인칭에게 의미가 부여되고 그와 관계를 맺습니다. 아담은 이름을 붙여 부르는 행위를 통해 세상과 관계를 맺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보여준 세상은 이름 짓기를 통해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동물을 이끌고 가신 이유는 아담이 세상과 관계를 맺도록 도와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이름을 붙여 말하는 것의 의미를 잊어버립니다. 정다운 이름을 붙여 말함으로써 나와 너, 너와 나 사이의 관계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아를 하다 보면 이름으로 불리기보다 누군가의 엄마, 아빠로 불릴 때가 많습니다. 불필요한 호칭은 아니지만 가끔은 그 사람이 가진 이름과 그 사람의 의미에 대해 간과하고 있지 않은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가족, 친구, 동료의 이름을 생각하며 그들의 고유성과 됨됨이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